펼쳐 놓으시고 고리 있잖아요.
네.
거기다 놓고 찍어 그냥. 고리 밖에서 한번 펼쳐봐야 되니까. 요새 또 다치 어닝이 인기다 보니까 또 뭔 놈의 짝퉁들이 이렇게 많은지 참.
네. 오, 봤어요 그거. 유튜브에서. 국산.
국산이요?
그냥 저기 한국에서 그냥 만든 거 따라 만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중국산이에요?
국산이 어떻게 만들어요 이거를.
그 유튜브에 검색해 보니까 뭐 있던데.
네. 많아요. 몇 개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쓰시는 분들이 나중에 다 쓰시는. 그러면 뭐 어디 거 정해진 위치가 있는 게 아니니까. 아니 저는 위치가
왜냐면은 내가 이거 들고 나서 여기 지금 넣어야 돼.
여기다.
뭐 어디다 걸었어? 제 앞에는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랑 여기랑 공간이 좀 짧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붙여서 하는데 앞에 같은 경우는 길잖아요. 이거는 위치가 없어요. 그리고 요거 이제 이 상태에서 얘 다리 다 폈냐?
네.
그리고 이제 여유 폴대 3개 들어있으니까. 근데 아마 나중에는 뭘 하실 것 같은데.
네, 아니, 지금 좀 이따 하려고요. 지금 돈 없어요. 현금 너무 많이 써갖고.
하긴 뭐 차에 이게 차 사면은 저는 그래도 왜냐면 중고차 돈 들어가서 난 그게 싫어서.
지금 돈을. 그래도 새 차.
예.
저는 근데 이런 거 좋아해요.
그냥 저는 새 차 사서 아무것도 그냥 안 하고 그냥 타고 다니는 게 제일 좋아요.
아, 저는 이거 꾸미고 막 이런 거 좋아해서.
저는.
근데 이거 두 개는 지금 따로 붙어요.
이게 지금 나올 예정이 이게 어떤 게 어떤 게 나오냐면 이제 월을 치고 나서, 아니 그러니까 뒤에 나오는 거는 그냥
이거 네, 여기만 막히잖아요. 네. 아, 안 찍어요? 아,
아니 다치 코리아에서. 왜냐면 이게 이제 오다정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가 이제 그 재봉틀 같은 국내 텐트나 이런 거 다 AS 하는 데로 되게 유명한 데거든요.
네. 아,
거기 의뢰해가지고 이 전용 천 거기서 이제 본사에서 천을 받아가지고 거기에 맞게끔 제작하려고 준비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월 생긴
네, 트렁크는 근데 걸려요.
아, 이거 그래서 제가 네.
걸리는데 트렁크는 100% 걸리는데 걸려가지고 자동이던가요? 올라가다 내려가던가 이게?
아, 중간에 한번 걸었어요.
아, 더 올려.
제가 이거 락을 걸어놔갖고.
아, 락을 걸어놓으신 거예요?
예. 근데 이 정도만 열어도
아, 잠깐만. 아니야.
그럼 한번 풀로 한번 해볼까요?
네, 풀로 잠깐만요. 한번.
세팅을 또 바꿔야 돼갖고.
네. 올라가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잠깐만요. 바꿔볼게요.
아, 거기서 세팅하는 거예요?
네.
어.
아, 거기서 하는 거구나.
네.
야, 아, 이게 직수입이라 다 영문이구나.
이게 좀 다른 거 아니에요?
아니, 한글 버전이 업데이트가 아예 안 돼요, 그러면.
이거는 아예 그리고 마일이잖아요. K5.
아, 지금 나오는 차는 가능은 한데.
네, 그거 이거는 좀 닫고, 네, 다시 한번 열어봤을 때.
아, 닫고 이제 다시. 아, 이거 잘 봐야 되는데. 아, 걸리네요.
네, 걸리네.
걸리네요.
그냥 아까 그걸로 해야겠네.
네, 그 상태로 그냥. 아까 몇 단계예요, 이게?
그냥 아까 1단계 그거. 1단계로 되어 있으니까 그걸로 다시 세팅해.
이제 270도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단점이 뭐냐면은 이게 트렁크 차종에 따라 트렁크 이제 오픈이 하면 이제 걸릴 수가 있어가지고 그게 단점이기 때문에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트렁크 오픈 세팅이 되기 때문에 다시 이제 손님께서 이제 세팅을 하는 준비 중이거든요.
바람 많이 불.
됐어요? 하셨어요?
네.
벌써?
네.
뭐 이렇게? 그리고 지금 이게 어닝이 이제 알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은 어떤 어닝이든 간에 이게 바람 부는 날에 절대 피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다치 같은 경우는 아시잖아요. 워낙 내구성도 좋고 튼튼하고 안전하기 때문에 지금 팩 아무것도 안 받은 상태에서도 이게 흔들림이라는 게 일절 없어요. 그래서 가격이 비싸도 다치 쓰시는 거거든요.
네. 아, 이렇게 딱 해놓고.
그리고 이제 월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지퍼가 있잖아요.
네, 네,
여기서 이제 연결해가지고 1번, 저기서 2번, 3번 지퍼만 연결해주면 이제 1, 2, 3번 다 연결되고, 지금 이제 이게 이제 2세대이기 때문에 그 월에 다 PVC 창이 다 돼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쓰시기는 편하고, 이제 당장 뭐 급한 건 아니시니까 나중에 이제 월만 따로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이 상태로 하시는 거고.
네, 네.
그리고 이게 270도가 뭐 제가 봤을 땐 그래요. 뭐 일단 넓어서 쓰기는 좋은데 이게 또 너무 또 크고 제품도 크고 일단 그리고 이제 가격도 중요하지만은 가격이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제 선택에 뭐 좀 고민 많이 하시긴 하는데 일단은 퀄리티는 뭐 짝퉁 어닝하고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이제 안전성이나 내구성이 좋으니까. 그리고 이제 다치 같은 경우는 2년 동안 이제 warranty가 돼요.
네, 문제 생기면은.
이런 거 휘어져도 여기만 교체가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싼 거 같은 경우는 여기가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요.
아, 진짜?
예.
<laughs> 그거 부러지지?
예, 부러지고 이제 처음에는 뭐 경량화 시켰다고 하는데 그거는 헛소리고, 이게 무슨 경량화가 무슨 필요가 있어요. 어차피 무거운데. 네, 그런 거고, 이런데 힌지 부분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관절 접히는 거기 때문에 중요한데, 싼 거는 다 ABS 막 이런 거 해가지고 조잡해요, 실제로 보면은. 그랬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그런 거 썼다가 내구성도 약하고 약하니까 다 다치로 이제 옮겨 쓰시는 분 많이 계신데, 지금은 알고 계시다시피 다치를 뭐 하고 싶어도 못해요 지금. 네.
저 이거 하고 월요일날 회사에 가지고 가야 돼요, 차.
차를
네, 지금 몇 분이 저 이거 오늘 하러 간다고 얘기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갖고 와요.
가셔가지고 한 5분 모시고 오세요. 네, 됐고, 자 이제 보셨으니까 이제 한번 접어볼게요.
네.
네.